안녕하십니까. 신경과 전문의 김석재입니다. 오늘은 GLP-1 수용체 작용제, 흔히 이제 우리나라 위고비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 위고비가 어, 당뇨병 약으로 개발이 됐고 요즘에는 다이어트 약으로 많이 쓰시는데, 뇌에서도 상당히 여러 가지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뇌에서 어떤 작용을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지엘피원은 원래 장에서 나오는 호르, 호르몬이고, 음식을 먹으면 췌장에서 인슐린을 분비하기 위해서 혈당을 떨어뜨리는, 그래서 당뇨병 약으로 개발이 됐다가, 이 뇌 시상하부라는 곳이 식욕을 조절하는 중추인데, 이 GLP-1 수용체가 이 시상하부에도 분포가 돼 있어 가지고 어, 위고비 같은 약물들이 이 시상하부의 식욕을 떨어뜨린다. 그래서 식욕 억제되는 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 GLP-1 수용체 작용제들이 맞으면은 장에서 이 소화 기능을 좀 떨어뜨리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쉽게 포만감을 들게 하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제 체중 감소에서 워낙 많이 쓰죠. 그래서 요즘에 위고비 구하려면은 계속 품절 걸려가지고 구하기도 어려운 그런 실정인데, 어, 그뿐만이 아니라 이 뇌 안에 보상회로, 편도체 이런 다양한 영역에서 위고비가 작용을 해서 여러 가지 중독 행동들을 조절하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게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보상회로라는 거를 일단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이 보상회로가 과도하게 활성화되면은 이제 이게 중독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요 기전이 어떻게 되냐면, 어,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뭐 술을 되게 좋아한다. 그러면 이제 술을 마시게 되면 이 뇌 안에 심부에 이 중뇌라는 부위에, 이 중뇌는 이제 뇌간이란 부위의 일부인데 브이티에이라는 영역이 있거든요. 뭐 이런, 이런 전문 용어는 뭐 잘 모르셔도 되는데, 이 브이티에이 영역에서 이 도파민이라는 호르몬을 만드는 거예요. 자기가 좋아하는, 원하는 거를 할 때 이 도파민이 분비가 된다. 이 중뇌에서 분비된 도파민이 이 뇌 조금 심부의 앞쪽으로 가서 이 측좌핵에 가가지고 이제 측좌핵을 자극을 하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 이제 쾌감, 그다음 행복감 이런 거를 이제 느끼게 되는데, 이제 요게 보상회로를 아주 간략하게 얘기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술을 좋아하는 사람은 술을 마시면 도파민이 나와서 이제 엔에이씨를 자극하고, 그다음에 그 우리 팀장님은 뭘 좋아하시죠?
탄수화물?
네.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하는 사람은 이제 맛있는 걸 먹으면은 이제 이 여기서 도파민이 나와가지고 뇌를 이제 자극하는 거다. 원래 이게 보, 보상회로라는 게 이게 나쁜 게 아니거든요. 왜냐면 이제 원시 시대 때 뭐 이렇게 수렵 채집을 하는데 뭐 이렇게 음식이 맛있는 게 과일 같은 게 달, 달려 있어가지고 그거를 먹었더니 어 너무 맛있다. 그러면은 그때 도파민이 나와가지고 요 측좌핵을 자극해서 이제 행복감을 느끼겠죠. 그런 걸 경험하고 나면 아 이제 먹는 거를 이제 열심히 찾아서 먹어야겠구나 이런 행동을 하게 될 텐데, 그런 게 없으면 먹을 것도 안 찾아 먹고 다니고 굶어 죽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보상회로를 어떻게 생각하면 아주 중요한 생명을 유지하는데 아주 중요한 작용을 하는데, 이게 이제 현대사회에서는 이거를 아주 다이렉트하게 자극하는 것들이 이제 워낙 많아가지고 뭐 인위적으로 술도 그렇고 뭐 니코틴도 그렇고 아예 그냥 도파민이 그냥 왕창 나오게 하는 그런 작용을 하는 게, 예를 들어 이제 음식은 음식을 먹어서 내 뇌에서 도파민을 분비해서 하는 건데, 이제 마약 같은 경우는 그냥 대놓고 도파민을 바로 이렇게 분비하게 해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도파민 공장을 막 돌려가지고 이 측좌핵을 자꾸 자극하는. 근데 이런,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뭐냐면, 어, 이제 중독으로 가는 길이, 처음에는 이 탄수화물을 예를 들면 과자를 이렇게 하나만 먹어도 행복했는데, 이제는 과자를 엔간한 걸 먹어도 이게 도파민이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가도 잘 자극도 안 되고, 그러니까 덜 행복한 거죠. 그러니까 더 많이 먹어야 돼요. 더 맛있는 걸 먹어야 되고, 자꾸 그런 쪽으로 해서 이 행동을 계속 반복하게 하는 이제 그런 게 이제 중독인 건데, 그러면은 만약에 그걸 못했다. 그러면은 이제 도파민이 막 나와야 되는데 못하면 확 덜 나오거든요. 그러면 너 이제 너무 불행한 거예요. 예, 그러면서 여러 가지 금단 증상. 그 다음에 이제 적응돼 가지고 이제 똑같이 해도 더 안 되고 더 세게 해야 되는 이게 내성, 뭐 이런 쪽으로 이렇게 가게 되는데, 그게 이제 이런 보상 회로와 이제 중독이 이런 식으로 이제 어, 뇌과학적으로 그렇게 되는 거고, 중독을 얘기할 때 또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보상 예측 오류인데, 이게 이런 보상이 올 거라고 예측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게 나와야 도파민이 팡 터져요. 그냥 내가 원하는 것보다 비슷하게 나오면은 도파민이 조금만 나오고, 그거보다 그거조차도 안 나오면은 이제 상당히 이제 적게 나오고 불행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시스템을 가장 이제 효과적으로 이용하는 게 도박이거든요.
로또 이런 거 네, 하면은 이제 내가 이렇게 뭐 슬롯 머신 딱 돌렸는데 이게 막 이렇게 좋은 게 딱 나오면은 그러면 이제 도파민이 막 너무 나오는 거죠. 그런데 도파민 한번 확 노출되면은 그 다음에는 엔간한 거 가지고는 그게 자극이 안 되고, 그래서 더 강한 거를 추구하게 되고, 이런 게 이제 중독의 원리인데, 보, 보상회로하고. 그런데 이제 이 지엘피 원, 그 위고비가 이 보상회로를 조절하는 작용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까 얘기한 이제 브이티에이 생산 공장, 그다음에 요게 이제 작용하는 이제 수용체가 있는 건데, 이 위고비가 지엘피 원 수용체 작용제가 도파민을 직접적으로 덜 나오게 하는 건 아니고, 요 안에 이 브이티에이나 엔에이씨에 이 지엘피 원 수용체들이 이렇게 분포가 돼 있어가지고 위고비를 맞으면은 얘가 자극이 되겠죠. 얘가 자극이 되면 얘네들이 이제 도파민을 덜 나오게 한다. 그래서 뭐 결국은 도파민 분비를 이제 정상시키는 건 똑같죠. 그래서 이제 술을 좋아하는 사람이 술을 먹으면 옛날에는 이제 막 술 보기만 해도 막 도파민이 막 나오고 막 먹으면 더, 조-, 더 나오고 막 이랬는데, 이제 술을 봐도 도파민이 좀 덜 나온다. 아무래도 덜 먹게 되겠죠. 덜 찾아 먹게 되고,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 그리고 그래서 이 도파민 분비도 좀 덜, 덜 나오게, 이런 데서 좀 도파민이 나와도 좀 덜 행복하게, 그래서 이제 이런 악순환을 차단할 수 있다. 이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 뭐 그거 이외에도 이제 시상하부나 편도체 이런 데에도 다 작용을 하는데, 이 핵심적인 메시지는 뭐냐면은, 뇌가 있으면은 우리가 이제 어떤 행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대단히 이성적으로 생각해서 행동하는 것 같지만, 그거는 이제 이성적인 뇌는 이 뇌 겉질, 그 중에서도 뇌 앞쪽, 이거를 이제 전두엽, 전두엽 앞에, 전두엽 중에서도 그 앞쪽에 있어가지고 전전두엽이라고 하는데, 뭐 예를 들어 뭐 살을 빼야겠다, 아, 오늘부터는 술 그만 먹어야겠다, 담배를 끊어야겠다, 이런 거는 이제 전전두엽이 결정하는 건데, 여기서 인, 여기서 이렇게 시작돼서 하는 행동보다 이 뇌 깊숙한 곳에서 나오는 행동이 훨씬 강해요. 그래서 둘이 싸우면 무조건 이 뇌 안쪽에서 나오는 행동이 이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행동을 바꾸려면은 막 이 밖에 있는 이걸 의지를 막 올리는 거는 이 해결책이 거의 안 돼요. 실패할 확률이 상당히 높고, 이 뇌 심부, 이 뇌 심부에서 나오는 행동들을 조절을 해야 되는데, 그런 뇌 심부에서 어떤 인간의 행동을 조절하는 부분들이 이제 시상하부나, 이 시상하부는 약간 조금 그 아주 생리적인 것들, 뭐 식욕이라든지 뭐 수면욕, 성욕 이런 거와 관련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이런 편도체 이런 데들은 이제 감정, 뭐 나쁜 기억, 뭐, 뭐, 뭘 봤을 때 막 되게 기분 나쁘다, 이것만 보면 기분 나쁘다, 또는 뭐 뭘 보기만 해도 막 기분이 좋다, 막 술을만 보면은 막 너무 기분 좋다, 이런 게 다 이제 편도체에서 하는 역할인데, 이런 것들을 좀 조절을 해줘야 이제 사람의 행동이 근본적으로 조금 더 바뀔 수 있는데, 위고비 같은 약들이 아까 얘기드린 보상회로, 시상하부, 그 다음에 이런 편도체 같은 데 작용을 해가지고 어 뭔가 이제 감정적인 행동, 중독적인 행동, 뭐 이런 것들을 좀 정상적으로 떨어뜨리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성적인 뇌와 관련된 전전두엽 기능도 강화시키는데, 뭐 이걸 직접 강화시킬 수도 있고 상대적으로 시소 같은 건데, 이런 뇌 심부에 있는 이런 쪽들이 좀 약해지면 아무래도 좀 이성적으로 행-, 생각하고 행동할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실제로 이제 지엘피원이 전전두엽의 기능을 강화해서 이제 자기조절이나 뭐 이제 이런 계획적인 행동을 하는 거에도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들은 많이 있고요. 이 위고비 약이 뭐 아주 막 뇌에 만병통치약처럼 작용을 하는 것 같아요. 너무 좋은 이 역할들이 많은데, 특히나 이제 이 퇴행성 질환 연구하시는 분들이 신경염증 쪽을 줄여가지고, 그래서 뇌 퇴행성 변화를 어, 감소시키거나 어, 막아주고, 그 다음에 신경이 이제 회복되는 이제 가소성을 회복시켜서 이제 재생이 잘 되게 한다는 이제 보고가 많이 있는데, 그래서 실제로 위고비 가지고, 이제 위고비가 세마글루타이드인데, 위고비 가지고 알츠하이머 치매를 예방할 수 있다, 이런 보고는 관찰 연구에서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임상 시험을 하고 있어요. 알츠하이머 치매를 이제 예방할 수 있다는 근거가 나오면 뭐 아주 대박이죠. 그런데 이제 하나 실망스러운 거는 이 퇴행성 질환 중에 우리가 정복해야 될 게 알츠하이머 치매하고 파킨슨병인데, 파킨슨병도 관찰 연구에서는 어, 효과 좋다는 얘기 많았거든요. 근데 실제로 임상시험 해보니까 별로 효과가 없더라, 뭐 그런 내용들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중독 치료를 할 때 예를 들어 이 알코올 중독, 알코올 중독이 굉장히 많은데, 알코올 중독을 우리가 치료할 때 조언도 하고 뭐, 뭐 이렇게 어디다 강제로 입원도 시키고, 그런데 이거는 이 알코올 중독 환자들은 뇌 심부에서 술 먹으라는 신호가 계속 나오니까 그거는 성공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왜 알코올 중독병원 가보면은 막 온갖 방법 써가지고 막 탈출해서 술 먹고 막 이런 행동 하잖아요. 이 뇌 심부에서 그거를 시켜서 하는 거라서 어쩔 수가 없고, 약물로 봤을 때 이 몇 가지 지금 뭐 이 뭐 날트렉손이라든지 뭐 아캄프로세이트 뭐 이런 약들이 있는데 효과가 되게 떨어지고, 특히 이제 알코올 치료할 때 술을 먹으면 알코올이 들어와서 이게 분해돼서 아세트알데히드가 되는데, 아세트알데히드가 또 분해돼 가지고 이제 나가야 되는데, 이 아세트알데히드가 우리 몸에 숙취를 일으키는 물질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막아가지고 아세트알데히드가 우리 몸에 오래 머물게, 그러니까 숙취로 아주 너무너무 고생하게 하는 약도 있는데 아주 부정적인 기억을 주는 거죠. 그래서 그런 약물 치료들도 있는데, 그러면은 뭐 술 마시는 사람이 이, 이거를 안 먹겠죠. 약을 안 먹어서 회피하겠죠. 근데 이제 위고비 같은 약은 자연스럽게 이런 갈망하고 막 먹고 싶고 그런 이제 보상회로를 막 자극하고 싶고 이런 거를 근본적으로 이렇게 제어해 주기 때문에 중독 치료의 이제 새로운 이제 패러다임이 된다. 그래서 중독, 이 위고비 데이터들이 나왔을 때 이런 식품회사라든지 뭐 코카콜라나 이런 데 있잖아요. 여러 가지 소비재 이런 데 주식들이 막 일시에 폭락했던 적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이, 아, 이게 사람들이 이거 맞으면은 다 현인이 돼가지고 어, 막 쇼핑도 안 하고 뭐 그 이런 몸에 나쁜 음식도 안 먹고 이렇게 될 거다, 뭐 그런 식의 이제 예측을 했었죠. 뭐 실제로 그렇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실제로 올, 작년하고 올해 해가지고 이 위고비가 특히나 알코올 중독 환자들한테 효과가 있다는 보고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크게 아주 유명한 연구 두 개만 얘기 드리면은, 요거는 관찰 연구인데 그동안 뭐 동물 실험이나 이런 거에서는 많이 나왔었는데, 그 미국 보훈병원 데이터 수십만 건을 분석해 가지고 위고비하고 뭐 마운자로 같은 약을 맞은 사람하고 그 다음에 아닌 사람들하고 실제로 알코올 중독이 얼마나 덜 생기는지 이거를 비교를 해봤더니 어 이제 십일 퍼센트나 감소되더라, 뭐 이런 보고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아주 유명한 연구인데, 그 올해 그 자마 사이키아트리라고 아주 유명한 저널에 발표된 건데, 어, 임상시험이거든요. 이게, 이 연구가 왜 특별하냐면은, 원래 관찰 연구는 관찰 연구에서 우리가 확인한 결과는 참고 정도 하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근거로 썩 크게 쳐주진 않아요, 관찰 연구는. 근데 이런 무작위 임상시험, 흔히 알씨티라는 결과를 해야 이제 우리가 인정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이 위고비 가지고 알코올 중독 치료라는 이제 아주 유명한 알씨티고, 이 알씨티도 이제 뭐 일 상, 이 상, 삼 상 이렇게 되는데, 이제 삼 상을 두 개 하면은 허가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건 이제 이 상 연구인데 이걸 바탕으로 이제 삼 상 연구를 하겠죠. 그래서 이제 위고비를 줬더니 그 환자들이 어, 한 번 먹을 때 좀 덜 먹더라. 그리고 이제 binge drinking이라고 하는데 막 만취 되도록 먹는 횟수가 이제 줄더라. 그리고 나 이렇게 주간에 막 술 먹고 싶어가지고 막 하는 갈망도 이렇게 줄더라. 근데 이게 또 중요한 점이 뭐냐면은 이 위고비를 지금 체중 감량할 때 이 점 사 밀리미터를 맞거든요. 최대 용량. 아주 저용량, 스타트 용량에서도 이런 음주 욕구를 떨어뜨리는 그런 효과가 있었다. 그래서 고용량으로 가면 아무래도 좀 더 효과적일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그래서 이제 술 쪽은 이 위고비가 상당히 유, 유망한 결과들이 있고, 뭐 이제 흡연, 담배도 조금 연구를 하는데 흡연 쪽은 조금 어, 가능성이 있는 데이터도 있고, 근데 아, 별로 효과 없더라, 뭐 이런 데이터들도 좀 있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독 쪽으로 우리가 뭐 예를 들면 보상회로 중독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어 문제가 되는데, 실제로 이 성인들이 이 병에 걸리는 암 빼고, 암을 빼고 나면은 이제 그 술하고 이제 담배하고 그다음에 이제 비만 이런 것들이 이제 병의 대부분 원인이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이렇게 조절을 할 때 여러 가지 그동안 방법 썼지만은 아주 이렇게 드라마틱한 효과를 내는 건 적었는데, 어, 이 지엘피원이 뇌의 근본적인 부분, 뇌 심부에, 뇌 아주 깊숙한 곳에 있는 부분들을 건드려주면서 이러한 중독적인 행동을 교정할 가능성이 높다. 신경과에서도 이런 것들을 이제 많이 앞으로 사용하게 될 거다. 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